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채널은 이찬원 가수의 최신 정보를 종합하고 업데이트하는 채널입니다. 좋아하시면 공유하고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뉴스는 에스비에스는 이찬원 단독쇼를 진행 초대했는데 성공하지 않았다. 김호중은 그냥 교체임입니까? 이찬원이 에스비에스를 거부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티비조선과의 전속계약과 관련이 있나요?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다. 에스비에스의 관계자는 다음 달 에스비에스 추석 특집 이찬원 씨를 초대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에스비에스 측은 오는 이십사일 고양체육관에서 김호중 단독쇼 녹화를 진행한다. 관객은 삼천 명 정도를 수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김호중은 다음 달 에스비에스 추석 특집 김호중 단독쇼를 진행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김호중은 임영웅에 이어 두 번째로 단독쇼로 지상파 전파를 탑니다. 이찬원, 영탁, 장민호의 단독쇼는 언제쯤 이루어질지 팬들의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이 질문에 에스비에스 관계자는 이찬원을 추석 특집에 초대할 예정이었으나 이찬원의 스케줄이 늘 바빠 다음 단독쇼에 초대할 예정입니다 라고 말했다. 이찬원의 뛰어난 가창력과 엠씨로서의 경험, 그의 인기까지 더해지면 의외로 높은 시청률을 기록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찬원과의 컬래버레이션 기대됩니다. 최근 방송된 제이티비씨 톡파원 이십오 시는 이 점 팔 퍼센트 시청률을 기록하며 월요일 종합편성 채널 예능 일 위 자리에 올랐습니다. 이찬원의 개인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콘텐츠도 모두 인기 급상승 동영상에 오르는 등 인기입니다. 가수 이찬원의 자체 여행 콘텐츠 찬또야 어디가? 가 합산 조회수 이백만 뷰를 달성하며 인기를 빛냈습니다. 이찬원의 찬또야 어디가는 칠월 이십일일 기준 한 편 구십일만 뷰, 두 편 칠십일만 뷰, 세 편 삼십팔만 뷰 등 총 조회수 이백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불후의 명곡, 톡파원 이십오 시, 도원 차트 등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이찬원은 지난 유월 삼십일부터 자신의 공식 유튜브 채널 이찬원을 통해 여행 콘텐츠인 찬또야 어디가? 를 매주 목요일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경기도 양평을 배경으로 일박 이일 일정에도 무려 현금 백만 원을 인출해 장보기를 하는 등 밀도 높은 콘텐츠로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양평시장 등에서 선보인 폭풍 먹방도 볼거리를 더했습니다.